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안녕하세요. Frillai TV의 줄리입니다. 오늘은 쇼핑하울로 지금 세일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저희 집 앞에 큰 몰이 있거든요. 그래서 종종 들려가지고 구경하고 또 구경하고 계속 구경을 했어요. 저는 의외로 옷을 한 번 보고 사는 스타일은 아니고요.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하다가 눈에 밟히면 안 되겠다, 사러 가야겠다 하고 사는 편인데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엄청나죠? 하나씩 하나씩. 사실 저는 이번 자라 세일에서는 그렇게 막 되게 마음에 드는 게 별로 없었어요. 근데 제가 예전부터 예쁘다 예쁘다 하면서 봤던 치마가 있어요. 나이에 안 맞는 미니스커트긴 한데 이렇게 스모킹으로 짱짱하게 되어 있어서 이 위에 이제 가을 겨울에도 레깅스 입고 스커트 입고 위에 니트 같은 거나 뭐 셔츠 같은 걸 입어도 활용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세일할 때 샀거든요. 어떻게 활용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거 데님 느낌이 나는 컬러여서 캐주얼하게 입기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블라우스는 제가 예전에 입어보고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었는데 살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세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또 사실 가을까지 입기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것도 어떻게 코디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라는 이렇게 두 가지 했고요. 코스! 제가 지난번 영던 거 중에 너무너무 이거는 사야겠어 스커트. 너무 예뻐서, 그리고 소재도 너무 좋아서, 그리고 심지어 50% 세일 상품이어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laughs> 너무 예쁘죠? 근데 제가 코스 보통 34 입거든요. 근데 얘는 허리가 밴드로 되어 있고 좀 넉넉하게 나와서 얘는 32가 맞더라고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평소에 자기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작게. H&M. 제가 이런 로브 형태를 여름에 되게 좋아하거든요. 롱 원피스인데 여기에 이렇게 단추가 있어서 오픈이 되기 때문에 롱 원피스로도 입을 수 있지만 로브의 형태로도 입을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에요. 셔츠 원피스도 어떻게 코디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간 김에 이거 여름에는 아무래도 라탄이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이런 형태의 가방을 요즘 되게 잘 들고 다니거든요. 요즘 저의 데일리 백은 이 아이예요. 이게 제일 좋은 이유는 이렇게 크로스로 맸을 때 딱 적당히 여기 골반에 오는 기장감도 너무 좋고 너무 가벼워요. 안 맨 것 같이 가볍고 오픈이 쉬워요. 탁탁 <laughs> 그냥 탁 오픈이 쉽고. 그러면은 딱 What's in my bag, 그 What's in my bag. 여기에 딱 들어가는 게 핸드폰, 팩트, 에어팟, 그 다음에 차키. 평소에는 정말 딱 이렇게 들고 다니거든요. 여기에 쏙 잘 들어가서 있는 라탄백도 그러겠죠? 딱 여기에 팩.
남네요. <laughs> 오히려 넉넉하게. 그리고 똑딱 이렇게. 그리고 여름에는 라탄이잖아요. 라탄 뱅글. 그리고 여름에 어울리는 요런 귀걸이. 이렇게 시원한 소재로 되어 있는 귀걸이. 그리고 자개 느낌이 나는 걸로 되어 있어서 되게 시원해 보이는 그런 소재죠. 이걸로 너무 머리가 부해서 더울 때 저는 이렇게 찝어주거든요. 이렇게 하려고 요거까지. 아, 또 있다. 하나 더. 아니, 제가 라탄 모자가 하나 사고 싶었었는데 저는 쿠팡을 되게 잘 쓰고 애용을 하거든요. 뜯었는데 두 개가 들어있어. 내가 뭐 잘못했나? 모르고 두 개 샀나? 아, 어떡해. 어떡하지? 그건 아니었지만 이런 모자 요즘 많이들 쓰시잖아요. 놀러 갈 때. 저는 사실 막 이렇게 되게 체인 크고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여행도 못 가고 맨날 동네에서 돌아다니니까 제가 갖고 있는 모자들이 되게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동네에서도 그냥 애들 놀이터 갈 때도 편하게 쓸 수 있는 모자가 필요해서 그냥 요즘 많이들 하시는 요 라탄 요 모자를 샀는데 써볼까요? 요런 느낌. 괜찮나요? 우리 나무랑 잘 어울리는데. 근데 이거 어떡하죠? 여러분 선물로 드릴까요? <laughs> 이벤트, 이벤트, 이벤트 go go. 이거 새로 산 귀걸이로 한번 바꿔볼게요. 여름에는 실버를 많이 하시긴 하죠. 실버가 좀 더 시원해 보이긴 하니까요. 괜찮나요? 시원해 보이죠? 그러면 제가 또 마지막으로 구매한 아이템은 지오다노 제품인데요. 제가 지오다노에서 되게 좋아하는 아이템이에요. 원단도 너무 예쁘고 색깔도 너무 예쁜 게 이게 완전 베이지도 아니고 좀 노란기가 빠진 그런 베이지인데 컬러가 이렇게 살짝 이런 걸 보카시라고 하거든요. 투톤 느낌이 나는 이런 소재의 린넨이에요. 린넨 반바지인데 기본 베이지, 블랙, 화이트 다 나와요. 그리고 지오다노에는 이렇게 노턱도 있지만 턱 있는 아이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턱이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턱 있는 거를, 지금 지오다노도 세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착한 가격이길래 여기까지. 그러면은 제가 지금 오늘 쇼핑하울로 준비한 아이템들을 가지고 다음번에는 스타일을 뽀개볼 건데요. 주제는 summer chic예요. 그러면 기대해 주시고요. 급 이벤트, 요거 모자. <laughs> 이번 어렵지 않아요. 이번 이벤트는 그냥 저한테 댓글 많이 남겨주시는 구독자님들한테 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이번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서 오늘이 처음이 아닌 분들 중에서 제가 그냥 랜덤으로 뽑기 어플에 돌려가지고 한 분을 추첨해서 선물 드릴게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봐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또 놀러 오세요. 항상 행복하세요. 안녕.
First things first, I'ma say all the words inside my head. I'm fired up and tired of the way that things have been. Oh, ooh, the way that things have been. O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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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Free life.